안녕하세요. 고물을 보물로 바꾸는 강사 안선옥입니다. 오늘은 화분 받침에다가 반쪽짜리 화분을 붙인 다음에 다육식물을 한번 심어보는 작품을 한번 만들어 보겠습니다. 집에 있는 화분이나 아니면 수업용으로 여러분들이 하시기 굉장히 좋은 아이템인 것 같아요. 자, 우리가 이제 화분 받침 있잖아요. 이 화분 받침에다가 이 반쪽짜리 화분을 받칠 건데요. 붙일 건데요. 어, 붙일 때는 모델링 페이스트로 붙여줄 거예요. 흰색이라 여러분들이 어, 너무 넓게 바르면 나중에 어, 흰색이 보여요. 그러니까 이제 가운데쯤 붙인다고 생각하고 붙여주시고요. 보통 이렇게 글루건으로 붙여주면 안 돼요 라고 하시는 분들이 계세요. 근데 우리가 식물을 심으면서 물이 닿잖아요. 그러면 글루건은 어, 떨어져요. 그래서 모델링 페이스트로 붙이는 거고요. 우리가 그냥 이렇게 눕혀만 놓을 거면 굳이 모델링 페이스트를 이렇게 칠하지 않으셔도 돼요. 근데 혹시나 누군가가 들다가 떨어질까 싶어서 그냥 이렇게 군데군데 모델링 페이스트를 칠한 다음에 어, 넬솔을 붙여줄 거예요. 어, 넬솔은 이 대 일로 반죽하시는 거 아시죠? 가루를 어, 만약에 내가 종이컵으로 두 컵을 넣었다. 그러면 물을 한 컵을 넣어서 반죽을 해요. 그런 다음에 이제 끈적끈적해지면 이렇게 여러분들이 붙이시면 돼요. 그래서 처음에는 좀 얇게 전체적으로 지금 붙여주세요. 그래서 아래는 우리가 식물을 안 심을 거기 때문에 조금 얇게 붙여주셔도 되고요. 위에는 우리가 식물을 심을 거잖아요. 그러니까 조금 도톰하게 여러분들이 어, 넬솔을 붙여주세요. 어, 화분이 크면은 그만큼 흙이 많이 들어가요. 넬솔이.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어, 적당한 크기의 화분 받침이 좋겠죠. 그래서 떨어지지 않도록 전체적으로 붙여주시고요. 어, 처음부터 한꺼번에 다 어, 넬솔을 사용하지 마세요. 내가 보시고 어, 전체적으로 한 번은 이렇게 다 펴서 해준다 라고 생각하고 내가 식물을 어떻게 심을 건지를 구상을 한 다음에 넬솔을 어, 붙여주시면 돼요. 내가 큰 식물이 들어가는 데는 조금 도톰하게 붙이시면 되고요. 식물이 안 들어간 데는 조금 어, 얇게 그렇게 어, 넬솔을 붙여주시면 되겠습니다.
전체적으로 이제 다, 어, 넬솔을 했다 그러면 이제 식물을 심어야 되겠죠. 이렇게, 어, 둥근 식물은 그 밑에 뿌리가 없어요. 별로, 예, 굉장히 작아요. 그래서 이런 경우에 이제 눕힐 거가 아니기, 우리가 세울 게 아니라서 이렇게 눕히는 데는 사용을 하셔도 크게 문제가 안 돼요. 그래서 심을 만큼 그 구멍을 뚫어준 다음에 꽂아 주시고, 반드시, 어, 핀셋 뒷부분으로, 어, 구멍난 부분이, 어, 빠지지 않도록 여러분들이 눌러 주셔야 돼요. 넬솔이, 음, 많으면 우리가 직선으로 식물을 꽂아도 돼요. 근데 지금 보시는 것처럼 보시면 넬솔이 많지 않을 때는 이렇게 옆으로 사선으로 해서 해주셔야, 어, 여러분들이 전체적으로 이 식물이 다 들어가죠. 쑥 들어가잖아요. 그죠? 예, 그래서 이렇게 사선으로 꽂아 주시는 게 좋아요. 직선으로 꽂는다 그러면 넬솔이 더 많이 필요하세요. 그래서 이제, 음, 다육이를 심을 때는 먼저 제일 큰 걸 먼저 심으세요. 그 다음에 그 다음 사이즈를 뭐냐면 듬성듬성 심어주세요. 그리고 이걸 심어줄 때는 식물의 폭을 여러분들이, 음, 계산을 하셔야 돼요. 그래서 식물의 폭을 계산을 하고 난 다음에 그 이쑤시개로, 어, 꽂을 자리를 챙겨 주셔야 이게 딱 맞게 들어가요. 그래서 심으실 때는 항상 그 식물의 그 둘레, 넓이, 음, 폭을 갖다가 여러분들이, 어, 계산을 하고, 어, 꽂아 주셔야 된다는 거, 어, 염두에 두시고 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큰 거 심으시고, 그 다음에 중간 거 심고, 그 다음에 그 사이사이에다가 작은 식물들을 여러분들이 꽂아 주시면 돼요.
생각보다 넬솔도 그렇고 다육식물도 그렇고 적게 들어가는 거는 아니에요. 예. 지금 화분이 크, 음, 크지는 않는데, 네. 여러분들이 이렇게 이제, 음, 가지고 있는 다육식물을 한번 심어 보고요. 어, 했는데 이게 이상하게 뭐가 안 맞아, 안 이쁜 것 같아. 그러면 어때요? 그냥 다 뽑으세요. 다시 뽑은 다음에 일회용 장갑 끼고 넬솔을 좀 문질러 준 다음에 다시 꽂으시면 돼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만약에 수업을 하는 선생님들도 있으시다. 근데 시간이 좀 많이 남는다. 이제 그럴 경우에는 자, 이걸 한번 뽑아서 다시 한번 심어 보세요. 조금 구도를 다시 한번 생각을 해서, 어, 해보세요. 이렇게 하시면 돼요. 지금 여러분들이 만약에 수업을 한다 그러면 음, 한 시간 정도의 시간으로 수업할 수 있는 그런 거면 될 것 같아요. 자, 우리가 저기 그 화분에다가 보면, 어, 넬솔이 묻어서 조금 검을 때가 있어요. 근데 그걸 닦아도, 어, 그 검은 게 안 없어지더라고요. 그럴 때는 이렇게 이제 오공본드를 살짝 칠한 다음에, 어, 모스 가루를 이렇게 뿌려주세요. 그러면 조금 오래 익기 낀, 어, 화분인 것처럼, 예. 그렇게 해서 그 넬솔 묻어서, 어, 검정색이 보이면 이런 식으로 커버를 해주셔도 돼요. 자, 넬솔이 좀 끈적끈적하죠? 예, 여기에다가 여러분들이 스칸디아 모스 가루를, 스칸디아 모스를 막 잘게 부숴요. 그런 다음에, 예, 여기다가 깔아주시면, 꾹꾹 눌러주시면, 어, 넬솔이 끈적거림이 있기 때문에 잘 붙어요. 그래서 잘 안 떨어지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여러분들이, 어, 밑에는 잔디밭에, 예, 있는 것처럼, 예, 이렇게 초록색으로 스칸디아 모스로 깔아주고요. 위에는 이제, 어, 조금 가는, 어, 돌멩이를 지금 이렇게 깔아줄 거예요. 아주 가는 거죠. 예. 그래서 흰색으로 했을 때 식물이 조금 잘 보여서, 예, 제가 이제 흰색, 음, 돌로 지금 깔고 있어요. 근데 사이사이에, 어, 하려 그러면은 너무, 어, 힘들잖아요. 그래서 이렇게 요플레 스푼 같은 거, 작은 티스푼 같은 걸로 여러분들이 이렇게 해주시면 조금 손으로 한 것보다 쉽게 할 수 있겠죠.
자, 돌도 예, 꾹꾹 눌러주세요. 자, 이렇게 해서 이제 심고 밑에가 조금 허전한 것 같아서 심는데 보시면 어, 직선으로 하면, 직선으로 꽂으면 넬솔이 많이 들어가요. 그래서 넬솔이 많지 않기 때문에 음, 이 식, 밑에다 식물을 꽂아 주실 때는 이렇게 사선으로 예, 이쑤시개로 해준 다음에 여러분들이 사선으로 꽂아주세요. 그래서 어, 간단하게 어, 화분 받침에다가 어, 다육정원을 하나 이렇게 만들어 봤습니다. 이쁘죠? 예, 흰색에다가 했고요. 집에 이제 화분이 있으시면 이렇게 한번 만들어 보시고 선생님들이 수업도 한번 해보시면 괜찮을 것 같아요. 재료는 제가 밴드에다가 제가 올려놓을 테니까 밴드로 들어오시고요. 어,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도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